안녕하세요. 테크산업 핵심을 알려주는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PD입니다. 작년 1월 오픈소스 추론형 LLM인 DeepSeek R1으로 인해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한때 출렁인 적이 있었습니다. DeepSeek는 어떻게 고성능 GPU가 아닌 저가형 H800으로도 이 정도 LLM 성능을 낼 수 있었을까요? 비결은 더 센 GPU가 아니라 모델 구조, 학습 방식, 시스템 효율을 처음부터 다시 설계한 데 있었습니다. 이번 세미남에선 AI인프라 최적화 전문기업인 텐의 오세진 대표와 함께 그 숨은 이유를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DeepSeek가 이제 H100이라고 하는 서버가 아니라 H800이라고 하는 중국에 이제 납품되는 조금 이제 한마디로 그 네트워크 관련된 것들이 좀 이제 성능이 떨어진 이런 GPU를 가지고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결과를 얻어냈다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이제 distillation이라 그래서 내가 이제 굳이 모든 것들을 바닥부터 하지 않아도 이제 이미 잘 만들어진 소스들에서 이제 증류죠.
음, 음, 네, 음, 네, 예.
증류해서 이제 한마디로 엑기스를 뽑아내는 그런 것들에 대한 시도들.
경량화 시킨 거죠.
그 다음에 이것들을 다 이제 오픈했다는 거.
음,
대부분의 이제 노하우나 이런 것들까지도 오픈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이야 저희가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reasoning이라고 하는 게 이제 거의 초창기 시대였기 때문에 오, reasoning이라는 게 뭐지?
음,
라는 것들이 이제 새로 이것들을 얘기했다는 거. 그 다음 또 이제 제가 조금 더 바라봤던 건 요 두 가지예요. 요 두 가지는 뭐냐면 결국에는 이 MoE라고 해서 Mixture of Expert라고 해서 이게 이제 그 딥러닝이라고 하는 구조가 이제 하나의 그냥 커다란 모델을 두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이제 모델들의 뭐 그런 느낌으로 두고 걔네들을 이제 학습하는 방식으로 또 이제 진화를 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이제 여러 개를 둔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 여러 개의 통신들이 많아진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음. 분야별 전문가들이 있는 것처럼.
그럼 이제 그 통신 쪽 관련된 것들을 DeepSeek가 되게 낮은 수준의, 여기 이제 PTX라고 제가 이제 표현을 해놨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CUDA라는 것보다도 더 이제 아랫 레벨에, 네네, 어셈블리어 같은 레벨의 수준에서 코딩을 해서 최적화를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 이제 많은 이득을 얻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H800이나 이런 것들이 NVLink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거든요.
음. 기계같이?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네트워크 관련된 부분들을 다 한마디로 한 땀 한 땀 코딩을 해가지고 저수준에서, 사실 여기가 원래 이제 그 시작이 트레이딩 쪽에서 이제 시작을 했다 보니까 거기는 1분 1초의 트레이닝을 먼저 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분야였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모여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저런 레벨의 이제 어떤 그 최적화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것들이죠.
야, 어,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굳이 비싼 GPU가 없어도 저비용으로 구현을 했다라는 것 때문에 엄청난 이제 그 반향을 일으키면서 전 세계가 이제 들썩였던 거죠.
음. DeepSeek 배경은 이런 엄청난 엔지니어링 그 스킬이 있었던 거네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때를 당시 회상해 보면 아니 주가가 왜 떨어지지?
어,
오히려 더 올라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저는 그때 했었는데, 어쨌든 그럴 정도로 이제 저비용에 관련된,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이 AI 모델에 맞춰서 AI 인프라를 그냥 바닥까지 튜닝 해가지고 이제 어떠한 특정 성능을 이뤄냈다라는 것.
어, 음,
그래서 이것들을 전체적인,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의 전체적인 이제 디자인을 co-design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낸 매우 성공적인 모델이 새 벽두부터 이제 크게 터지게 됐어요.
좀 전 영상에서 DeepSeek가 PTX 기술을 활용해서 GPU 사용에 최적화를 이뤘다고 하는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CUDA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우리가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을 돌려도 실제로 이 CUDA에서 한마디로 핸드 튜닝을 다 하는 거예요. 이 엔비디아에 계신 정말 머리 좋고 뛰어나신 분들이 각각의 세대에 맞게, 왜냐면 이게 각각의 세대가 다 예를 들면은 그 CUDA core라고 해서 연산하는 코어 수도 다 다르고 뭐 거기에 메모리 크기도 다르고 캐시 크기도 다 다르거든요.
오케이.
그것들을 어떠한 코드를 내가 던져도 이 코드가 그 아키텍처에서 최적으로 연산이 될 수 있도록 그 중간다리 역할을 누군가가 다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네.
그게 CUDA인 거예요.
오케이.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DeepSeek가 아까 저수준으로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DeepSeek. 아, 네.
그 DeepSeek가 저수준을 했다는 거는 이 CUDA layer도 안 해요. 이 밑에 PTX라고 하는 레이어가 여기가 있는 거예요.
네.
실제 그 레이어에서 자기네들이 코딩을 하고, 근데 이제 물론 이거를 이제 CUDA 어떤 컴파일러를 통하긴 해요. 어차피 컴파일 돼서 드라이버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드라이버 통하는 것들은 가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완전히 저수준에서 이것들을 튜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자기네들 손으로, 왜냐면 이거는 이제 결국에는 제너럴하게 튜닝을 해놓은 거잖아요. 제너럴한 게 아니라 완전히 자기네들 목적에 맞게 튜닝을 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다른 서버를 만약에 드렸어. 그럼 그분들은 다시 그걸 해야 돼요.
다시 또 해야죠.
이게 아까 그 CUDA의 어떤 장점이었잖아요, 저희한테는.
네네.
근데 CUDA 레벨로 안 했기 때문에 새로운 세대가 올 때마다 그분들은 다시 또 튜닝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약간의 어떤 함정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레벨로 이제 보는 게 좋겠다.
네. AI인프라 최적화 전문 기업인 텐의 홈페이지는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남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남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AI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AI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